네, y는 2x라는 직선하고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. 응? 그리고 여기다 선이 이렇게 막 그어져 있거든. 이런 식으로 선이 이런 식으로 막 그어져 있거든. 응? 막 열심히 그어가지고 막 이렇게 걷나봐. 응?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걸었을 때 가장 짧은 선분의 길은 1이래. 6일인 1이래. 응? 그리고 가장 긴 거는 10이래. 가장 긴 거는 10이고 여기에 하나, 둘, 셋, 넷, 땡땡땡 해서 10개가 있대. 10개가. 응? 이때 이 10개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. 그리고 같은 간격이래. 간격은. 응? 같은 간격이라는 뜻은 생각을 해봐. 이 길이의 차는 얘하고 얘의 차, 바로 옆에 있는 선분들하고 차는 어떨까? 일정하게 나온다고. 그러니까 이 선분의 길이가 등차 수열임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. 1차식이잖아. 1차식에서 1차식을 뺀 건 등차 수열이야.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이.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bn 플러스 a 마이너스 d 이런 꼴로 표현된다 그랬지.
네.
이게 y는 mx 플러스 n하고 상당히 유사하다 그랬어. 되게 1차함수스럽다 그랬다고. an이 y고 n을 x로 바꾸면 1차함수스러워. 되게 직선스럽다고. 잠시만요. 정신 차리시고요. 가장 짧은 게 1, 가장 긴 게 10. 일정한 간격이야. 일정한 간격이야. 그러면 이 선분의 길이들은 뭐일 수밖에 없다? 길이가 무슨 수열로 나온다?
등차.
등차 수열로 나온다. 응? 이 길이들을 전부 다 더하래. 그럼 어떤 공식에 집어넣으면 될까? 합공식 중에서
어, 두 번째. 첫 번째.
한 가지만 대답하세요.
<laughs> 뭐랑 뭐를 안다고요?
지금 뭘 알아? 이 길이 알려줬잖아. 이 길이 알려주고 맨 끝에 10 알려줬잖아.
첫 번째.
첫 번째가 당연히 좋지. 이 선분이 몇 개래?
네 개.
뭔 4개야. 4개는 땡땡땡 있는데 10개라고.
여덟 개.
정신 좀 차려 좀. 왜 이렇게 졸려해?
10개.
그럼 항수가 10개란 얘기잖아.
네.
항수 나왔고 항수 몇 개? 10개. 초항
예.
끝항
10.
이거지 뭐. 오케이?
네.
잠깐만요.